자, 일단 퍼스트 서버 업데이트 공지가 무려 3개나 올라왔어요. 같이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12월 30일부터 상급 던전 죽음의 여신전 테스트를 위해 다음 품목이 사용 가능해집니다. 일단은 여신전 같이 상급 던전들은 플레이가 당장은 못 가나 보네요. 그 다음에 야, 시즌 14. 와, 일단 첫 번째 퀘스트. 와, 애주어 메인. 좋다. 다리 잠긴 호수. 야, 이거 일러스트 봐라, 일러스트 봐라. 와, 일렁이는 군도 부유섬 중에 하나에서 이상현상이 발생을 했다. 다음에 이제 중천 지역이 이렇게 맵도 이제 여기서 우리가 또 재밌게 노는 거겠죠. 야, 어둑섬 여기 밑에 살짝 보이네. 신규타운이 3종이 추가가 됩니다. 혈광촌, 약속의 도시 이내, 흩어진 별의 쉼터, 로그 기능. 야, 나 이건 너무 좋다. 이게 스페이스바 막 누르다 보면은 그냥 넘어가지는 경우가 좀 있잖아. 로그 좋은데? 자, 드디어 좀 이제 지금부터 좀 중요해집니다. 전투 시스템 개선입니다. 던전앤파이터 시스템이 점차 고도화됨에 따라 이를 완화하고자 무력화 시스템을 간소화시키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기존에 복잡했던 계산식을 단순히 캐릭터 데미지가 강하면 강할수록 무력화 게이지를 차감시킬 수 있도록 개선하였고, 추가로 캐릭터가 피격당하지 않으면 무력화 게이지를 빠르게 차감할 수 있는 점화 게이지 시스템을 도입하여 나은 액션. 그러니까 피격을 형님들이 안 하면 안 할수록 무력화를 잘 깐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몬스터가 상시 카운터 상태로 적용되고 있어 그 의미에 맞지 않게 사용되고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중천부터는 실제 카운터라는 개념에 맞게 특정 순간들에만 카운터 상태가 되도록 변경되었고, 받는 데미지 특수 연출을 추가하여 카운터 상태임을 알기 쉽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야, 이거 빡세다. 또한 이러한 변화로 인해 기존 콘텐츠 밸런스들에 영향이 가지 않도록 이전 던전들은 HP를 일괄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번쩍하거든요. 번쩍! 오우, 이렇게 요거네요. 무력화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캐릭터의 데미지에 비해 더 많은 무력화 게이지를 감소시킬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아까 게이지가 이렇게 쭉 찼죠? 이게 점화 포인트인가 봐요. 점화 포인트. 여기 이렇게 절반돼 있다, 그치? 절반돼 있는 상태에서 피격을 안 하면은 이렇게 쭉 게이지가 차고 다 차면 점화 on. 오케이. 차감률이 증가합니다. 점화 시스템은 몬스터 타격 시점부터 일정 시간에 걸쳐 상승합니다. 피격 시 차감되고 정지된다. 일정 시간 뒤 다시 가동된다. 점화 게이지의 사양은 모두 개인 단위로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버퍼분들이 힐 받으면서 뚜까뚜까 이렇게 이게 안 된다는 거야. 버퍼분들도 어느 정도 회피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카운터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모든 레벨의 몬스터가 HP가 20% 하향되어. 와, 크다 커. 무적 상태 인지 강화. 야, 무적되면은 이제 피통이 이렇게 번쩍 하는군요. 좋다 좋다. 자, 다음 신규 상태 이상 파열이 추가됩니다. 지속시간 동안 최종적으로 받는 피해가 증가하는 무력화 상태 이상입니다. 아, 약간 그 형님들이 그 시너지 같은 느낌이네요. 캐릭터한테 받는 데미지는 와 75%면 개 아플 것이고, 대신 우리가 적용하는 데미지 기준으로는 격차를 그렇게 크게 안 뒀습니다. 이게 아마 버퍼분들이 많이 쓰실 것 같긴 하다. 자, 그 다음에 HP UI 개선. 몬스터의 HP UI 기본적인 구성과 형태가 변경됩니다. 전체적인 총, 야, 이거 진짜 초대박이다. 이제는 HP 퍼센트로 나가네요. 일반 몬스터의 HP는 최상단 HP가 간략하게 표기됩니다. 아, 요렇게. 야, 이거 진짜 보기 좋았다. 자, 다음 상급 던전 전용 채널이 추가가 됩니다. 야, 이제 상급 던전은 상급 던전 아, 그렇지. 자, 파티 생성은 이렇게 해서 파티 생성 창을 만들 수 있고요. 전용 대기실. 자, 특별 보상. 중천 상급 던전은 상급 던전 통합 횟수를 공유하며 캐릭터당 주간 최대 2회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리 잠긴 호수의 채널은 34,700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여기가 좀 제일 쉬운 상급 던전인가 보네요. 콘텐츠 다리 잠긴 호수에서는 병력 처치라는 시스템으로 요렇게 그래서 네임드 보스 몬스터 맵은 일반 몬스터를 모두 처치해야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약간 몰리 사냥의 약간 느낌이란 거 보니까 그거 같대요. 이런 hack and slash 느낌을 좀 주려고 했나 보네. 일부러 몬스터들이 많아지면은 내가 피해 받는 데미지 80% 감소, 공격력 150% 증가. 미친. <laughs> 달사냥꾼의 응원을 받습니다. 한 번에 많은 몬스터를 처치할 시 더 많은 게이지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시, 아, 이게 또 형님들이 좀 수월하게 잡을 수 있는 버프가 좀 들어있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맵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laughs> 그다음에 보스를 처치하는 곳으로 딱 내려오면은 요렇게 된다. 요런 느낌인가 본데. 자, 상급 던전 애주어 메인입니다. 애주어 메인은 44,900입니다. 좀 많이 높은데? 생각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무슨 문양 같은 경우를 아까 여기 다리 잠긴 호수 같은 경우는 10개 줬었는데 여긴 15개를 주네요. 아, 여기는 요렇게. 요거는 지금 솔리다리스의 구조랑 비슷하네요. 버프를 획득하고 몬스터를 잡아서 다음을 확장시킨다. 획득한 기관 탈환 버프는 일각수 크라켄의 그로깃이 자동으로, 아, 이게 형님들이 그러니까 따로 어렵게 쓰시는 형태가 아니라 던전을 돌아서 버프를 획득하시면 그 버프가 딱 형님들이 극딜 타이밍 때 팡 하고 터지나 보네요. 자, 그리고 다음 가장 좀 높은 난이도 같은데 죽음의 여신전이라는 던전. 야, 잠깐만, 좀 많이 높은데? 48,900. 이게 지금 나중에야 모르겠지만 지금 기준에서는 상당히 높은 걸 겁니다. 아, 그리고 처음에는 운명의 카드라고 해서 로그라이크 성향을 살짝 집어넣네요. 그러니까 들어갔을 때마다 활성화되는 카드, 그 다음에 옵션들이 약간 랜덤하게 조금 덜 질린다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로그라이크 형태를 넣어주는 그런 형태인데 괜찮을 것 같고, 최종 보스를 조우하기 전 필수로 공략하는 몬스터가 존재하며 선택에 따라 이후의 몬스터를 처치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 시 사기 시스템의 영향을 받게 된다. 몬스터별로 사기 레벨이 적용이 되면서 일렁이는 군도 지역에서는 타임 어택이 발동합니다. 아, 근데 여기 확실히 상급 던전이 이제 나중에는 숙제 던전이 되겠지만 현재는 최종 컨텐츠로서 위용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value를 좀 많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요. 흉조의 카미락 처치 시 적막의 회랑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최종 몬스터가 여기고 네임드를 이렇게 헤쳐나간다. 그 다음에 죽음의 여신전 적막의 회랑으로 이제 넘어오시게 되면은 랜덤한 위치에 서바이벌 서포트가 존재하게 됩니다. 5개까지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회랑 가장 깊은 곳에는 무결한 죽음 비시마를 처치하게 된다. 상급던전 100회의 기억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형님들이 올라오면은 먼저 만나게 되는 바로 그거 거기네요. 그래서 여기는 요구 명성치가 16,000이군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이 이제 복귀하시거나 이제 신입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스텝을 밟으시는 거고, 현재 어느 정도 안 계시니 끝나신 형님들은 저기 위에 신규 던전부터 돌아갈 수 있는 포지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꿈결 속 솔리다리스 같은 경우에는 백해상던 흰구름 계곡보다는 value가 높네요. 훨씬 많이 짧아졌나봐요. 야, 그냥 깔끔하네. 그 다음에 기대보상 부분에서 종말의 숭배자가, 이게 종말의 숭배자 버프군요. 그 다음에 상공인 협의회 은화, 신규 아이템 구매, 그 다음에 종말의 계시, 요게 이제 입장권이었죠. 그 다음에 각종 레어 장비, 유니크 장비, 레전더리 장비, 에픽 장비, 태초 장비. 아, 잠깐만 형님들, 상급 던전 같은 경우가 태초까지 다 뜨네요. 그리고 상위 상급 던전을 가면 갈수록 태초 장비 뜰 확률이 올라가는 형태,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중천 상급 던전 고유 장비 항아리, 고유 장비 같은 경우가 형님들 그 서브로 쓰기 되게 좋은 장비들이라겠죠. 그 다음에 신규 몬스터 카드들이 좀 추가가 됐고, 짙은 심연 편린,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심연의 편린이 형님들 이제 파밍이 좀 되기 시작할 겁니다. 배낭지기 베니브, 요괴 섬멸 던전이라는 곳에 입장할 수 있는 재료를 판다거나, 에픽 변환서, 에픽 소울과 요기의 잔흔, 그 다음에 골드 220말 써서 요렇게 쓸 수 있는 흑아 세트, 흑아 태초 변환서 항아리. 아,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태초를 먹은 다음에 맞는 세트가 아닌 경우에는 요거를 변환시키는 대신 확률로 롤을 치는 거네요. 그 다음에 레전더리 장비 선택상자. 야, 레전더리 장비 선택상자랑 에픽 장비 선택상자. 그래서 형님들이 요게 사실상 천장이네요, 천장. 그다음 재밌는 게 여기 계정 귀속이네요. 그래서 나중에 쌓이면은 형님들 그냥 쓰실 것 같다. 아. 그다음 환요오괴의 주시, 중천 이내 및 혈광천, 흩어진 별의 심지 신규 지역이 6종이 추가됩니다. 요게 이제 일반 던전인가 본데? 야, 근데 생긴 게 일반 던전 느낌이 아니라 <laughs> 아, 근데 아, 잠깐만 형님들, 일반 던전인데 광포 이렇게 써있는 거 보니까 여기 특별 보상이 하나씩 있네. 약간 일일 던전 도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요. 야, 그리고 이제 쓸만한 걸로 바뀌었네. 그냥 통합시켰네요. 야, 그리고 1일 퀘스트 깨는 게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1일 미션의 한정 미션이 환요옥의 주시로 인해 강화되며 캐릭터당 던전별로 1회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수는 최대 20캐릭터로 제한됩니다. 환요옥의 주시 던전 입장 시 매일 1일 시에 캐릭터 귀속이 됩니다. 더 이상 해당 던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군요. 주시 강화, 파괴된 약점에서 요기가 흘러나옵니다. 오. 자, 그래서 주시 보상이란 게 좀 있어서 일단 주시 보상은 이렇게 상위 등급 장비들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디그밍의 털뭉치라는 되게 특수한 재료가 떨어지는데 이 털뭉치가 랜덤하게 뭐 카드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라이언 코어랑 조화의 결정체는 계속 강화 이렇게 하는데 쓰나봐요. 그 다음에 상공인 협의회 은화를 계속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요기의 단서 요거 쓰고, 그다음에 종말의 숭배자, 이제 형님들이 좀 많이 기대하시는 거죠. 입장재료 22장. 아, 일단 입장은 13,000부터 시작을 하네. Seamless 로딩, 재도전을 누르지 않고 이동만 해도 지옥 파티 던전이 계속 시작이 됩니다. 재도전 버튼으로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종말의 숭배자를 다회차 클리어하면 무료 종말의 숭배자 입장 기회를 획득합니다. 자, 심연의 템, 종말의 숭배자 플레이 시 확률적으로 심연으로 이어지는 틈이 등장합니다. 종말의 숭배자보다 높은 가치의 보상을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신비한 행운. 자, 잠깐만. 종말의 숭배자 플레이 시 낮은 확률로 15배 또는 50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50배. 야, 50배 뭐야 이거. 야, 미쳤는데 뭐가 나오길래 50배냐? 어마어마하구만. 종말의 추적자 녹스, 종말의 조각을 지키고 있는 녹스를 만나게 됩니다. 50배가 어떻게 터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보다 보면 좀 나올 것 같아요. 신비한 행운의 보상. 아, 이거겠네. 요거 이제 레어 소울이 50배가 터지겠네. 그쵸? 그다음에 심연의 틈 보상으로는 여긴 소울이 이제 왕창 나오는 그런 형태인 것 같고요. 심연 종말의 숭배자, 여기가 이제 상급 지옥 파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야, 심연에 잠긴 종말의 계시. 요거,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설계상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갈까 말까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레기온 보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세트 타겟, 원하는 세트가 포함된 버튼을 선택하면 입장하면 선택한 버튼에 포함된 세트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격이 가능하다. 아, 좋습니다. 한 번의 플레이로 종말의 다회차 플레이. 아, 이게 그냥 말 그대로 진짜 그냥 한 번 왕창 얻을 수 있는 레전더리를 확정으로 획득합니다. 와우. 그러니까 아마 이걸 여기 여러 번 가고 싶어가지고 형님들 막 이벤트로 입장권 내놔라 막 이렇게 하시겠죠? <laughs> 이제 아이콘이 이제 좀 바뀌었네요. 아, 여기 보시면은 요게 아이콘이 다르군요. 선택을 하면은 선택한 거에 대한 세트에 대한 조합이네요. 황금향, 용투장, 세렌디피티, 칠흑의 정화, 한계를 넘어서 에너지, 마력의 영역. 아, 요렇게 세트가 지금 12개의 세트가 나와 있네요.
그다음에 종말의 계시 2개 상자. 야, 종말의 계시 1000개 상자. 야, 태초 소울 1개 갖다가 이걸 쓸 수 있구나. 아, 소울 갖다가 형님들 입장권 바꿔먹을 수가 있네. 그 다음에 종말의 계시 20개 상자가 상공인 협의회 은화 갖다가 구매가 가능하고, 레어 소울 5개가 유니크 소울 하나고, 유니크 소울 20개가 레전더리 소울 하나고, 레전더리 소울 20개가 에픽 소울이고, 에픽 소울 20개가 태초 소울이고. 아, 태초 소울 value가 상당히 높긴 하네요. 그 다음에 요기의 잔흔. 야, 이제 나왔다. 요기의 잔흔이라 그래서 형님들 이번에도 짙은 편린 상자를 하나씩 계속 얻을 수 있게 됐네. 그리고 형님들 나중에 요기의 잔흔을 가지고 요기의 잔흔으로 팔 수가 있네. 형님들이 교환 불가 요기의 잔흔으로 교환 가능 요기의 잔흔으로 랜덤하게 바뀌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에너지 코어랑 다 있네. Void Soul, 이건 또 뭐야? 유니크 소울 8개급의 친구가 있네요. Void Soul이라고. 요건 또 뒤에서 보죠. 자, 일반 던전, normal, expert, master, king, slayer. Slayer 42,000. 상당히 빡세구만. 오케이 오케이. 일반 던전들은 여러가지 뭐 추가 요소들이 좀 나온다. 그림자의 검을 이렇게 회수하실 수가 있고, 요게 이제 일반 던전 도실 때 스트레스 정도를 좀 낮추는 장치들이 하나씩 있다, 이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일반 던전에서도 레전더리 장비급이 등장을 하긴 하네요. 물론 쉽진 않겠지만. 그 다음에 요기 추적 및 요괴 섬멸. 아, 얘가 디그밍이야. 이게 꼬리에다가 보석을 넣고 다니네. 그래서 여기서는 하면은 이 요기의 잔흔을 얻을 수 있다. 아, 오케이. 요거는 이제 일반 던전에서 형님들이 그 재화 수급을 일던에서 하나봐요. 지금의 카지노 같은 역할을 하는 친구들이라고 했었죠. 아티팩트 나오고, 아티팩트는 보스 몬스터만 떨군다. 잔흔 상점에서는 역시나 이게 집편린. 자, 다음 위협의 기억. 여기 같은 경우에는 exceed 콘텐츠에 아쉬웠던 점과 불합리함을 좀 최소를 하고 가드 스킬의 중요도를 낮춰서 모험가님들의 강함만이 증명되도록 새로이 선보이게 됐다. 명성은 33,900. 야, 33,900이면 지금 기준에서는 높은 편일 겁니다. 당장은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 쉽지 않아. 지금 명성 구조 개편이 좀 이뤄지는 상태인데도 6만 1000이 넘어야 10단이니까 뒤졌네요. <laughs> 그 다음에 가드를 할 수 있으면은 가드를 하면 좋고, 그 다음에 스코어 시스템. 여기 같은 경우는 형님들 이제 도전형 컨텐츠다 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 레전더리 또는 야, 이거 위협의 파편 이런 것도 만약에 필요하시다면은 조금 모아 보시는 것도 방법이다. 아, 좋습니다. 일단은 시나리오, 던전, 콘텐츠 같이 봤고요.